자, 합격 직행 특강에서는 무엇을 하냐 하면 2026 유아임용 출제 예상 문제들을 대방출할 뿐만 아니라 2026 시험에서 각 영역별로 개론, 그다음에 각론 신의사예자 각 영역별로 어떤 것들이 출제 예상 포인트인지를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한 약 20여일 남았어요. 그런데 정말 이 강의를 지금부터 계속 공부를 하다가 10일 남았을 때 두근두근 하실 거 아니겠어요? 딱 이것만 보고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합격 직행 특강 남은 10일. 자, 아직 한 20일 남았지만 10일 정도 남았을 때부터 카운트다운 10, 9, 8 이렇게 할 때 뭘 하냐? 기억하세요. 바로 합격 직행 특강 이것만 딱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강의를 통해서 선생님들은 2026 유아임용 시험에 어떤 문제가 나올 건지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찍어서 공부했거든요. 솔직히 평소에도 공부를 열심히 했지만 찍어서 공부했어요. 그래서 이제 공부를 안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시험은 잘 보는 솔직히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자, 그래서 그때는 저는 이제 편했어요. 저는 찍어서 공부하니까. 근데 그것이 이제 그런 감각이 한번 타고 나면은 계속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강의하면서, 학원 강의하면서 제가 찍어드리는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게다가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 출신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학과장 교수 출신이다 보니까 제가 찍어드리는 문제들이 지금 제가 학원가에 나온 이래로 우르르 다 출제되었거든요. 유아임용 시험을 앞둔 선생님들께 제가 문제를 미리 알려드리는 것, 출제 방향과 함께 문제를 미리 알려드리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반은 그런 반이에요. 제가 갖고 있는 가장 주특기, 그쵸? 시험 문제의 방향, 출제의 방향, 그리고 어떤 문제가 나올 것인지 정확하게 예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이제 시험 문제를 찍어서 공부한 지 정말 오래됐고, 저는 그래서 번번이 제가 원하는 시험은 다 합격을 했습니다. 제가 원하는 점수만큼은 다 받았어요. 자, 선생님들께도 그런 행운이 있으시기 바라고 제가 확실하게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험 10일 남았을 때 기억해 주세요. 합격 직행 특강만 잡으시면 되는데 10일 남았을 때 이것만 잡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보셔야 돼요. 10일 남았을 때 새로운 내용 보려면 좀 힘들잖아요. 지금은 아직 시험이 굉장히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공부하시고, 혹시 10일 남았을 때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선생님들은 그때도 늦지 않았습니다.